말띠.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중요한 대화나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. 행운 숫자 7, 14. 한 줄 요약, 감정이 잠잠해질 때 결정을 내려라. 양띠. 협력과 팀워크가 필요한 날입니다. 혼자 해결하기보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. 행운 숫자 2, 17. 한 줄 요약, 함께 가면 더 멀리 갑니다. 원숭이띠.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. 기록해두면 훗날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. 행운 숫자 5, 19. 한 줄 요약, 번뜩임은 순간이지만 기록은 영원합니다. 오늘의 운세는 우리 삶의 작은 길잡이일 뿐입니다. 때로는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중요한 것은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당신의 의지입니다. 도전에 용기 있게 맞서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